하잖아요. 그러니까 뭐 다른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과는 달리 저희가 매일 평일날 출근하는 게 아니라 뭐 일요일날 출근하기도 하고 뭐 수요일날 쉬기도 하고 대중이 없습니다. 그래서 날짜도 잘 몰라요, 사실. 생각하다 보면 하루살이처럼 당장 이제 내일 무슨 일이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내일 출근을 하는지 안 하는지. 내일 출근을 안 하면 늦잠을 잘 수 있는 거고, 내일 출근을 해야 되면 이제 알람을 여러 개를 맞춰놔야 되죠. 저는 알람을 한 10개 맞춰놓거든요. 근데 이제 초반에, 지금은 안 그런데요. 초반에 이 일을 시작했을 때 그런 악몽을 꿨어요. 이렇게 회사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. 아니, 캡틴 팍 왜 안 나와요? 이렇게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어? 지금 몇 시지? 아이고, 출근해야 되나 보다. 망했다. 뭐 이런, 근데 그게 이제 꿈이었던 거죠. 그래서 늦을까봐 그런 거 불안한 게 많아요. 직종에 근무를 하시게 되면, 그래가지고 무슨 요일이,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? <laughs> 뭐 오늘 며칠이지? 이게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. 서로서 잘 몰라요. 제가 부장들한테 물어보면 한 7, 80%는 몰라요. 아, 캡틴 잠시만요. 그러고 막 찾아봐요. 그래서 이제 가끔 새벽에 출근을 하면요. 저희가 새벽 출근할 때 뭐 심하면 막 새벽 4시, 3시에 출근할 때가 있어요. 일어나기 너무, 너무 힘들죠. 그러면 막 이제 전날 잠도 잘 안 오고. 그래서 아무튼 그 잠을 자고 그런 것도 힘들고 일어나는 것도 힘들지만 좌우간. 그래서 새벽에 힘들게 출근했어요. 딱 출근을 딱 했어요. 저는 되게 다행히 운 좋게 아직 한 번도 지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. 이 10년 동안 한 번도 안 늦었어요. 그래서 정년 때까지 한 번도 지각 안 하는 게 제 목표인데, 가끔 새벽에 출근하면 이렇게 갑자기 어떤 기장님이나 부기장님이 막 후다닥 오세요. 후다닥 오시는데, 오셔서 이렇게 시스템을 저희가 이제 출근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. 출근 처리하면 안 되시는 거예요, 그분들. 왜 안 되지? 그리고 그분들이 딱 보면, 아, 그분들이 날짜를 잘못 알고 나오신 거죠. <laughs> 그래서 택시 타고 출근하셨는데, 결과적으로 다음날 출근하셨는데 날짜 잘못 알고, 네, 출근하신 거예요. 그 조종사분들도 그런 분들 봤고요. 객실 승무원분들도 가끔 새벽에 후다닥 출근하셨는데 <laughs> 날짜를 잘못 알고 오셔갖고 쉬는 날 출근하신 분들을 몇 번 봤어요. 네. 그래서 저희는 아무튼 요일하고 날짜 잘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그래서 그 날짜랑 요일을 모르는 것도 있지만 이 airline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또 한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. 시간이 무진장 빨리 갑니다. 이게 그 남성 구독자분들은 <laughs> 동감을 하실 거예요. 이게 군대랑 똑같아요. 군대도 하루하루는 안 가는데, 한 시간은 안 가는데, 한 시간, 두 시간 안 가는데 1년은 잘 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군대 속담 중에. 이 항공사 생활 하시면 정말 오늘 그 비행기 딱 들어가서 준비하고 비행하는데, 아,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벌써 최고 속도인데 속도를 더 낼 수도 없고, 아무튼 빨리 도착해서 퇴근하고 싶은데 <laughs> 너무 먼 거예요. 어쨌거나 저는 끝까지 가야 되잖아요. 그 자전거 취미로 타시는 분들 보면은, 저도 잠깐 자전거 탔지만 자전거를 <laughs> 타고 가면 이제 갈 땐 좋은데 이제 목적지 다다르면 가만큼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요. 그때 이제 기운이 다 빠지면 이제 아, 이제 어떻게 돌아가지 이런 생각이 들죠. 이 비행기 문 닫히면 이제 그 목적지까지 가야지 저희 일이 끝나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언제 가지? 아, 아직 10분밖에 안 지났네. 아, 한참 한참 지난 것 같은데. 아, 아직도 20분밖에 안 지났어? 우리 비행시간 5시간인데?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하루하루는 안 가는데 신기하게도 일주일은 엄청 빨리 가고요. 저희가 이제 정해진 저희 스케줄 소화하다 보면 1년이 순식간에 가요. 저는 제 느낌상으로는 아직도 제가 입사한 지 뭐 얼마 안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한 1년, 2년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근데 계산해 보니까 10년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종사 생활을 하면은 시간을 도둑 맞는다. 그 좋은 직업이고 즐겁고 보람있고 월급도 좋고 하지만 그 대신 우리 시간을 희생하는 직업이라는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. 지나고 보니까. 비행학교 다닐 땐 좋았죠. 비행학교 다닐 땐 정말 비행이 재밌었어요. 너무 재밌어요. 배우는 것도 재밌고, 그리고 약간 저희가 목적지를 정하고 가긴 하지만 약간 탄력성 있게 저희가 비행을 할 수 있거든요. 뭐 가다가 저기 되게 멋진데 뭐 거기 좀 이렇게 뺑뺑 돌면서 비행하면서 구경도 하고, 야, 이런 것이 진정한 자유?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, 지금은 승객분들 모시고 다니다 보니까 승객분들하고 약속한 시간에 도착도 해야 되고, 또 회사에서 정해진 항로로 꼭 가야 되고, 그래서 사실 자유는 없어요. 저희는 딱 정해진 그 비행 계획서대로 관제사님이 말하는 대로 반드시 지키지 않으면 큰 문제가 생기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딱 자로 잰 듯이 컴퓨터처럼 움직여야 되고 시간을 딱 맞춰야 되고, 그렇죠. 늦어지면 승객분들한테 죄 짓는 느낌 들고.